안녕하세요. 마음건강길입니다. 퇴근할 때쯤이면 생각나는 치맥, 떡볶이 먹을 때면 빠질 수 없는 김말이. 우리가 얼마나 튀김을 사랑하냐면 신발도 튀긴다면 맛있을 것이라는 말까지 나올 정도입니다. 사실 튀김은 전 세계적으로 다양하게 사랑받는 요리법이지만 그만큼 몸에 좋지 않다는 사실 또한 널리 알려져 있습니다. 튀김은 대표적인 고칼로리 식품인데 특히 주로 고온에서 튀겨지는 만큼 다른 음식보다 트랜스지방 함유량이 많습니다. 트랜스지방은 많이 섭취할 경우 좋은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고 몸에 나쁜 콜레스테롤 수치를 높이기 때문에 문제가 됩니다. 따라서 몸 곳곳에 악영향을 미칩니다. 소화불량이나 면역체계 방해 등은 물론이고 심지어 관동맥성 심장병이나 심부전 등 심장질환의 가능성도 높입니다. 미국 심장학회지의 한 연구에 의하면 튀김류 음식을 많이 섭취하는 사람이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심장 관련 질환을 겪게 될 확률이 28%나 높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튀김 요리 어떻게 먹어야 할까요? 함께 먹으면 안 되는 것과 함께 먹으면 좋은 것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트랜스지방 함유량이 높은 튀김류는 역시 트랜스지방 함유량이 높은 다른 식품들과 함께 먹을 경우 매우 치명적입니다. 대표적인 음식들은 커피크림, 쿠키, 피자 등이고 이에 더해 가공식품들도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튀김 요리 과정에서 생성되는 부산물인 아크릴아마이드를 억제하는 식품들이 몇 가지 있습니다. 마늘, 파프리카, 브로콜리 같은 채소들입니다. 이것들과 함께 섭취한다면 조금이나마 튀김을 건강하게 섭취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그뿐만 아니라 튀김에 쓰이는 기름이 신선해야 하는 것은 이미 잘 알려진 사실이자 필수적인 사항입니다. 튀김류는 웬만하면 섭취하지 않는 것이 건강에 좋지만 아예 먹지 않는 것이 어렵다면 오늘 마음건강길에서 알려드린 대로 최대한 건강하게 섭취해야 합니다. 건강한 마음, 행복한 인생입니다.